수유동교회 재직 임원과 부서장 특송을 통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큰 은혜가 된 줄 믿습니다. 오늘은 2026년도 첫 주일 오후 예배 재직 임원 또 부서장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2026년에도 변함없이 수고하실 우리 재직 임원, 재직 우리 부서장님들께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힘차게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2026년 새해를 맞아 헌신을 다짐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저마다 새로운 직분을 맡기도 하고 또 작년에 이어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시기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장로님, 또 권사님, 안수 집사님, 그리고 각 부서를 이끌어가실 부서장 모든 성도님들께 우리 교회의 기둥이자 하나님의 나라의 자랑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격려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자랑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자랑이십니다. 아주 오래되었지만 신앙의 본질을 꿰뚫는 질문이 있습니다. 중세 유럽의 어느 건축 현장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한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땀을 뻘뻘 흘리며 벽돌을 쌓고 있는 세 명의 석공에게 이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들은 똑같은 장소, 똑같은 날씨, 똑같은 벽돌을 쌓고 있었지만 그들 한 명 한 명은 표정이 너무, 너무 달랐습니다. 나그네가 첫 번째 석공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자 질문을 받은 첫 번째 사람은 인상을 찌푸리며 퉁명스럽게 대답을 했습니다. 보면 모릅니까? 저는 지금 죽지 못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놈의 돌덩어리 때문에 내 허리가 끊어질 지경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지금 이 일을 어떻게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저 고통스럽게 노동이고 또 피하고 싶은 형벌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그네는 묵묵히 일하는 두 번째 석공에게 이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는 땀을 닦으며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네, 저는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이 지역에서 벽돌 쌓는 기술이 제일 좋아서 보수도 아주 두둑히 받습니다. 이 사람에게 석공의 직업은 가족을 위한 수단이고 자신의 능력을 검증하는 직업입니다.
나그네는 마지막으로 그 눈빛이 유난히 빛나는 세 번째 석공에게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자 그는 잠시 일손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를 큰 거룩한 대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6년 새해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겉으로 보면 우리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주일마다 교회에 오고 봉사하고 또 회의를 하고 헌금을 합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그저 반복되는 종교 생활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나의 시선과 관점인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직분은 귀찮고 무거운 짐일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내 체면을 세워주는 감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에게만큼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이 나는 지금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고 있다라는 이 가슴 벅찬 소명과 거룩한 부르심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세상이 주는 화려한 임명장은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중심을 보고 계시고 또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내 교회를 부탁한다라며 이 보이지 않는 거룩한 임명장을 우리 가슴에 새겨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받은 이 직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또 우리가 어떻게 힘을 모아 2026년을 항해해야 하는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맡은 자의 영광과 충성을 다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온 영적인 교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함께 노를 젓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장 1절의 말씀을 통해 성도의 정체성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여길지어다. 여기서 일꾼이라는 단어 헬라어로 휴페레테스, 이 단어는 이 원어의 의미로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사람을 뜻합니다.
고대 로마 시대 지중해를 호령했던 거대한 로마 제국의 군함 갤리선이 있었습니다. 이 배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수십, 수백 명이 배의 가장 낮은 곳에서 거대한 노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갤리선을 움직이는 노를 잡은 사람들을 휴페레테스라고 합니다. 이 갤리선을 소개하는 이유는 이 배가 마치 구원의 방주인 교회와 같기 때문입니다. 고대 로마 제국의 갤리선을 통해 구원의 방주선인 교회를 움직이는 이 교훈들을 두 가지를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배는 혼자 힘으로 움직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힘센 장사라도 배를 혼자 움직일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로님들만 이 노를 젓는다고 우리 교회의 방주선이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또한 권사님들만 노를 젓는다고 배가 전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배가 앞으로 전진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배가 앞으로 전진합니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모든 제직과 또 부서장 또 우리 성도들이 힘을 합쳐서 노를 저을 때 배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 이 갤리선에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같은 방향과 같은 속도를 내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배 안에서 누군가는 오른쪽을 젓고 또 누군가는 이 왼쪽을 저으면 배가 어떻게 됩니까? 배는 제자리에서 삥삥삥 돌다가 어떻게 되죠? 결국 전복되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좀 힘들다고 해서 노를 놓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내 옆에 있는 동료가 두 배의 힘을 써야 하고 또 다른 동료들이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내 의욕이 너무 앞서서 혼자 빨리 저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배 전체에 이 노젓는 리듬이 깨져버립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교회 앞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로운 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땅은 성령의 불이 임하는 부흥의 땅이요, 회복의 땅이며 우리 다음 세대가 일어나는 축복의 땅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 땅은 우리가 저절로 가는 수 없습니다. 거친 파도가 있고 때로는 거대한 폭풍이 불어올 것입니다. 그런데 거대한 폭풍이 불어올 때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연합이며 하나됨입니다.
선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진하고 전진하라고 외치실 때 우리 모든 제직들이 또 우리 성도들이 아멘하고 동시에 힘을 모아 노를 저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 둘 하나 둘 이 서로의 호흡에 맞춰 마음이 하나 될 때 우리 교회의 배는 그 어떤 거친 파도와 풍랑을 만나도 그것을 뚫고 나아가는 추진력의 그 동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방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 한 사람쯤이야 라고 생각하며 손에 잡은 노를 놓아버리면 결코 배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너무나도 소중한 구원의 방주선의 엔진의 동력입니다. 2026년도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노를 저어 마침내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영광의 항구에 다 같이 도착하시는 감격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맡은 자의 영광과 충성을 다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에 대한 영적인 교훈 두 번째는 우리는 보화를 전달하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입니다. 1절 하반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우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부릅니다. 앞서 우리가 배를 움직이는 것이 동력이었다면 이번에는 그 배에 실린 화물을 관리하는 책임자입니다. 여기서 맡은 자는 헬라어로 청지기라는 뜻이 있습니다. 주인의 집안 살림 전체를 도맡아 관리하는 청지기는 주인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그것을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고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다시 말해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는 생명의 신비는 하나님의 비밀, 십자가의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주일마다 주차봉을 들고 주차 안내를 서는 서는 것은 단순히 차를 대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 교회에 온 새가족에게 또 교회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친절함을 보여주는 복음의 첫 번째 인사입니다. 주방에서 밥을 짓는 것이 단순히 끼니를 때우는 일이 아닙니다.
성도들이 교제를 나누며 하늘 가족의 정을 느끼게 하는 사랑의 만찬을 준비하는 거룩한 봉사입니다. 또한 교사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 재정을 관리하는 것, 찬양대와 찬양팀으로 봉사하는 것 등 이 모든 교회의 봉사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풀어가는 통로인 줄 믿습니다. 주인은 아무에게나 금고의 열쇠를 맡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재직 임원으로 또 부서장으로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봉사로 세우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믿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내 피로 산 이 교회를, 내 사랑하는 양들을 내가 좀 맡아주지 않겠니? 라는 이 주님의 음성 앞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내 직분이 작아 보일지라도 나는 지금 이 우주보다 귀한 복음을 다루고 있다는 이 거룩한 자부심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맡은 자의 영광, 충성을 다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에 대한 영적인 교훈 세 번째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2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탁월한 능력이나 화려한 성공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신 사람은 충성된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이 충성이란 단어는 믿을 수 있는, 신실한, 변함없는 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감정이 뜨거울 때만 일하고 기분 나쁘면 그만두는 것은 충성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사람들이 알아주면 열심히 하고 또 아무도 안 보면 대충 하는 것도 충성이 아닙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지 않는 꾸준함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내 자리를 지키는 그 우직함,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충성인 줄 믿습니다. 테레사 수녀는 노벨 평화상을 받으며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성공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충성하라고 부르셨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충성합시다.
아멘. 사랑하는 재직 임원 또 재직분들, 부서장 여러분, 2026년을 달려가다 보면 분명 어렵고 힘들고 지칠 때가 올 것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든가? 왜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고 도와주지 않고, 이런 섭섭한 마음이 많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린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선장 되신 주님의 눈은 여러분의 땀 한 방울 한 방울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얼마나 큰 업적을 남겼는지 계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맡겨진 그 자리에서 얼마나 진실하게 또 얼마나 변함없이 마음을 다했는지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역은 화려한 시작보다 아름다운 끝이 더 중요합니다. 올 한해 상황과 환경이 힘들지라도 상관없이 주님의 표대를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충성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2026년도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 거대한 배를 타고 희망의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 배의 가장 깊은 곳에서 겸손히 노를 젓는 그리스도의 일꾼들입니다. 이 길은 혼자 가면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의 눈을 맞추고 힘을 합치면 우리는 넉넉히 저 약속의 땅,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이 새로운 땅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이 영광스러운 부르심 앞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충성입니다. 여러분의 헌신이 교회를 아름답게 만드는 도구가 되고 여러분의 기도가 교회를 지탱하는 기둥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수유동교회를 통해 이 시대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며 우리 교회 가운데 성령의 불이 붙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올해 12월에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참으로 수고하였다라고 칭찬받는 영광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